이번 시간에는 삼각비의 뜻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비의 뜻을 알 수 있다. 여러분들의 학습 목표를 본격적으로 배우기 전에 재밌는 139페이지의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별과 별 사이의 거리를 어떻게 구할까? 자, 이 두 학생들이 반짝이는 별을 봐. 저기 두 별 사이의 거리는 얼마가 될까? 우리 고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두 별 사이의 거리를 고대 사람들에게, 정말 옛날 사람들, 조선시대 사람도 아니고 고려시대 사람도 아니고 약 2000년 전의 사람들에게 두 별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을 물어보자고 하는 거예요. 와우, 대단하죠? 뿅 하고 <laughs> 나타났네? <laughs> 놀랐어요. 우리는 시선과 두 별을 연결한 삼각형을 이용하여 별과 별 사이의 거리를 측정했단다. 별과 별 사이의 거리, 이 부분을 의미하겠죠? 와우, 대단해요. 여러분들이 삼각비를 배우면 별과 별 사이의 거리를 대략 측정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삼각비 재밌게 한번 배워보시겠습니까? 우리는 이 과정에서 각의 크기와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표로 만들 수가 있었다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이 표를 좀 이따 보게 될 거예요. 삼각비의 뜻을 이해하고 간단한 삼각비의 값을 구하여 보자. 그리고 이를 학습할 수 있도록 자신만의 계획을 세워봅시다. 여러분들도 꼭 공부 계획을 세워서 실천하는 학생들이 되길 바랍니다. 자, 삼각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비란 무엇일까? 삼각비가 뭘 것 같아, 얘들아? 이렇게 끊어서 한번 생각해볼래? 그렇지. 삼각형의 비율. 그리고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뭐 배웠어? 닮은 도형. 닮은 도형에서는 변의 길이 사이의 비가 일정하므로 우리가 각도만 알면 삼각비를 이용해서 길이를 구할 수가 있을 거야. 일단 탐구하기. 여러분들 삼각형, 직각삼각형 자를 준비하고 계시면 좋겠어요. 여기 직각. 자, 읽어봅시다. 다음은 한 눈금의 길이가 1, 1인 모는 종이 위에 각 B를 공통으로 가지는, 어떻게 가지는? 공통으로 가지는 세 개의 직각삼각형 ABC, DBE, FBG. 삼각형 하나, 삼각형 하나, 둘, 셋. 각 B가 어때요? 공통이에요. 이제 물음에 답하여 봅시다. 서로 닮은 삼각형을 찾고 그 까닭을 설명하여 보자. 누가 누가 서로 닮음인 삼각형일까요?
여러분들, 저번 시간에 뭐에 대해서 배웠었죠? 아니, 복습했었죠? 닮음 조건에 대해서 우리가 복습을 했었어요. 그쵸? 닮음 조건 세 가지 한번 말씀해보세요. 세 가지. 첫째, 뭐와? 첫째, 세 쌍의 변의 길이가 같을 때는 합동이고 변의 길이의 비가 같을 때는 닮음이었던 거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었고, 대응하는 두 쌍의 변의 길이의 비가 같고 끼인 각이 같을 때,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대응하는 두 쌍의 각의 크기가 같을 때. 자, 한번 확인해 볼까? 여기가 공통이라고 했어요. 공통인 각 하나, 그리고 삼각형 ABC, B, DBE, FBG 모두 직각 삼각형이에요. 그러니까 각이 몇 개가 같아? 그냥 같은 것도 아니고 대응하는 두 쌍의 각의 크기가 같은 거예요. 대응하는. 그래서 B, B, B. 예. 대응하는 두 쌍의 길이가, 두 쌍의 각의 크기가 같을 때. 그래서 직각, 이거는 파란색으로 해볼까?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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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E, G. 이렇게 대응하는 두 쌍의 각의 크기가 같으면 우리는 닮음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같기 때문에, 기 때문에 라고 까닭을 쓸 수가 있고, 서로 닮음인 삼각형은 세 개 모두 모두 닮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닮음 기호 표시 어떻게 해요? 그치? 이렇게 하는 거 기억나죠? 그리고 대응하는 각의 순서도 똑같이 맞춰서 써줘야 합니다. 기억나시죠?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거. 그래서 대응하는 두 쌍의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닮음이었고, 활동 2 삼각형 ABC, DBE, FBG에서 오, 빗변의 길이 분의 높이, 빗변의 길이 분의 밑변의 길이, 밑변의 길이 분의 높이, 길이의 비율의 값들을 한번 각각 일정한지 확인해보자 라고 했어요. 자, 한번 확인해 봅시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야. 빗변의 길이, 높이, 밑변의 길이 모두 다 써보자. 하나, 둘, 셋, 넷. 4cm. 길이는 4 라고 해보고, 4, 5, 6, 7, 8. 길이는 8, 9, 10, 11, 12. BG의 길이는 12. 자, 높이도 한번 확인해 봅시다. 1, 2, 3. 길이의 길이는 3. B, D의 길이는 3, 4, 5, 6. G, F의 길이는 7, 8, 9.
그리고 빗변의 길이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4, 4, 16 더하기 3, 3은 9, 16 더하기 9는 25, 25의 제곱근은 5. 그래서 빗변의 길이는 5인 걸 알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삼각형 BED에서도 이의 길이가 10인 것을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구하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 BF의 길이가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몇이 나오나요? 계산해보세요. 계산해보세요. 몇 나오니? 12의 제곱 더하기 9의 제곱 더하면 225가 되니까 와우, 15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빗변의 길이 분의 높이, 빗변의 길이 분의 밑변의 길이, 밑변의 길이 분의 높이의 비율들을 모두 한번 구해봅시다. 자, 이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신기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삼각형 ABC에서 빗변의 길이는 5cm, 5분의 높이는 3, 5분의 3이 나오거든? 자, 삼각형 DBE에서 빗변의 길이는 10이고 높이 길이는 6이야. 그런데 약분하면 몇 분의 몇이야? 5분의 3이야. 어? 우연의 일치일까? 각 비가 공통이니까 공통인 것만 알고 있었는데 이 5분의 3, 5분의 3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의 길이의 비가 5분의 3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 자, FB의 길이는 15, 높이는 9cm. 자, 약분해볼까? 우연의 일치일까? 마법일까? 와우, 5분의 3 똑같은 비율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각 비가 공통이니까. 각 비가 크기가 ABC에서도 같고 DBE에서도 같고 FBG에서도 각 비는 공통이니까 크기가 같아요. 그래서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가 항상 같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빗변의 길이분의 밑변의 길이, 빗변의 길이분의 밑변의 길이, 빗변의 길이분의 밑변의 길이 5분의 4, 10분의 8, 15분의 12. 약분하면 5분의 4, 약분하면 5분의 4. 비율이 5분의 4로 일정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밑변의 길이분의 높이도 한번 구해보면은 4분의 3, 8분의 6, 12분의 9. 약분하면은 어때요? 4분의 3, 4분의 3. 길이의 비가 일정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이렇게 해서 활동 2, 일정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일정하다.
그래서 이 탐구하기 활동을 정리한 글을 한 줄 한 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ABC, 삼각형 DBE, 삼각형 FBG는 모두 각 B가 공통인 직각삼각형이므로 이들은 서로 닮은 도형이다. 왜 닮은 도형이야? 대응하는 두 쌍의 크기가 각각 같은 두 삼각형은 서로 닮음이다 라는 것을 닮음 조건 세 번째를 통해서 우리가 배웠기 때문이죠. 그래서 서로 닮은 도형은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항상 일정하므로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 빗변의 길이분의 밑변의 길이, 밑변의 길이분의 높이, 이 세 가지가 모두 비율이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직각삼각형에서 한 예각의 크기, 예각의 크기는 몇 도보다 작은 거? 그렇지, 90도보다 작은 거. 한 예각의 크기가 정해지면 각 B처럼 직각삼각형의 크기와 관계없이 직각삼각형이 크든 작든 두 변의 길이의 비는 항상 일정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를 사인이라고 불러주고요. 빗변의 길이분의 밑변, 빗변의 길이분의 밑변을 코사인이라고 불러주기로 약속해요. 또한 밑변의 길이분의 높이를 뭐라고 불러주기로 약속하자고? 다 같이 읽어보세요. 탄젠트. 뭐라고? 탄젠트. 자, 이거 한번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 시작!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고 정의해 줍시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새롭게 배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뒤에는 각도를 의미하는 각비. 만약에 이게 60도이면 여기다 사인 60도, 코사인 60도, 탄젠트 60도 이렇게 비율을 나타내기로 합시다. 여러분들이 새롭게 배운 거예요. 참고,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각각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약자입니다. 사인 B, 사인 B, 코사인 B, 탄젠트 B에서 B는 각의 크기를 나타낸 것이에요. 이렇게 삼각비, 사인 B, 코사인 B, 탄젠트 B를 통틀어 각 B의 삼각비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는 내용은 잠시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새롭게 배운 이 기호, 또 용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들을 사인, 코사인, 탄젠트 한번 연습해 보세요. 노트에 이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고 새롭게 배우는 이 용어들에 대해서 익숙해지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이것을 또다시 복습하면서 뒤에 내용을 풀어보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